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 3일차죠. 인성면접에 대해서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는 어떤 리더십을 갖고 있는지, 이 리더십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죠. 따라서 리더로서 팀을 어떻게 이끌어 봤는지랍니다. 그러면은 리더십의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에 따라서 저는 리더로서 이렇게 팀을 이끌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거를 질문하고 그러면 저는 팀을 부드럽게 이끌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거의 태반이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가로 질문을 하죠. 그러면 우리 지원자님이 우리 기업에 만약에 입사를 하게 된다면 어떤 팀장을 만나고 싶어요? 그러면은 대다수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부드러운 팀장을 만나고 싶어요. 그냥 함정에 걸리는 겁니다. 이게 결국은 자기 중심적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사실 평가를 못 받죠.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리더였을 때 팀을 어떻게 이끌어 봤는지 그거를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합당하게 나는 리더로서 어떤 자질을 갖고 있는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리더로서 어떤 자질, 제일 중요한 건 팀을 한 방향으로 이끄는 카리스마, 뭐 이러한 부분들을 가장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공기업의 한 조직의 팀장입니다. 그냥 능력 없는 사람을 팀장으로 임명할까요? 절대로 아닐 겁니다. 엄청난 자질, 능력을 갖고 있으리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그의 기반에서 어떤 능력을 갖고 있을까? 제일 중요한 게 팀을 한 방향으로 이끌어서 팀이 추구하는 목표 지향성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러한 팀장이 가장 좋은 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두 번째는 팔로워십입니다. 여러분들이 외향적 성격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리더에 좀 더 가깝지만 좀 내향적 성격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은 팔로워에 좀 더 가깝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자신이 팔로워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봤는지, 자, 당신은 팔로워로서 어떤 능력을 갖고 있어요? 이것도 팔로워에 대한 개념을 생각해 보시고 이야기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것을 두 가지를 묶어 가지고 하나로 또 물어보죠. 당신은 리더와 팔로워 중에 어디에 좀 더 가깝습니까? 가깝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네, 저는 리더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더 팔로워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죠. 그렇다면 이제 또 추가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팔로워로서 어떤 능력을 보여보셨어요? 뭐 경험이나 사례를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와 관련된 부분까지 찾아 놓으셔야겠죠? 자, 오늘 리더와 팔로워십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실 짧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분이다 보니까 자세하게 얘기하려면 이 리더에 대해서 아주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봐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내가 리더였을 때, 내가 팔로워였을 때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그게 잘한 행동이라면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얘기해도 되겠지만 잘한 행동이 아니라면은 다시 고민을 해서 다시 생각을 정리를 해 두셔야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시겠죠? 감사합니다.